남도의 봄 소식을 전하는 광양 고로쇠 채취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고로쇠 수액은 이상 기후 영향으로 생산과 소비 시기가 엇갈렸는데요. 농가의 소득이 크게 줄면서 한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일월 십오일 광양 백운산 일원에서 시작된 고로쇠 수액 채취가 두 달여 만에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광양시 다섯 개 면지역 열여덟 개 마을에서 채취된 고로쇠 수액은 옥룡 면지역 삼십일만 천여 리터를 최고로 모두 육십오만 삼천여 리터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채취량과 비교해 삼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채취량 감소는 채취 농가 수의 감소도 이유지만 기후 변화의 영향이 가장 컸습니다. 올해 주요 채취 시기인 일, 이월 사이 유난히 기온이 낮고 눈까지 많이 내리는 등 한파가 계속 이어지면서 채취량이 감소한 겁니다.
그런데 일월 그 중순 이후에 추위도 길어지고 또 눈도 자주 오고 해서 고지대에 있는 그 눈이 쌓이다 보니 채취를 그 부분을 못하고 어, 이따가 그 명절 전후에 많이 판로가 있는데 그때 채취가 많이 없어서 소득도 좀 낮았고요.
특히 고로쇠 채취량이 주요 소비 시기가 지나버린 지난달 중순쯤에야 비로소 늘어나면서 채취 농가들의 소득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광양 고로쇠 채취 이백이십여 농가의 올해 수입은 전년 대비 팔억 이천여만 원 이상 감소했습니다. 광양 고로쇠 생산자 단체는 농협마트를 통해 추가 증정 행사까지 열면서 소비 촉진을 유도했지만 사정이 크게 나아지지는 않았습니다. 농가들은 현재 재고로 남은 고로쇠 수액도 만 팔천여 리터 이상 될 것으로 추산하면서 이 차 상품화하는 방안을 고민 중입니다.
생전에 처음이라고 그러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그 막판에 끝나는 시점에 채취가 많이 되는 것은 아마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는 이 차 가공을 이제 준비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국 최초로 산림청의 지리적 표시제에 등록돼 광양을 상징하는 대표 특산품 가운데 하나인 백운산 고로쇠 수액. 올해 예측이 불가한 기후변화의 상황 속에서 크게 줄어든 소득에 채취 농민들의 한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